설교는 예배 중에 가장 은혜스러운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원고에 치중했던 그러한 설교를 고개를 숙이거나 집착해서 성도들의 그 시선을 놓치지 않고 편안하게 설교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라 강추합니다.
설교 원고를 고개 숙여 읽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전용 USB로 자동 실행, 찬양과 설교 변환, 높낮이 조절까지. 성령 충만한 목사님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목사님들의 설교를 퍼펙트하게. 하늘 선구사 영상 설교 세트.